이 쿨찐들이 문제네. 네, 보니까 쿨찐, 공학이 왜 쿨찐들이 문제네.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런 게 있네. 아니 그러니까 민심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혹시 이 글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공학도 분이 계시면 화를 내지 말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대한민국 민심은 이래. 오케이, 알겠어. 한국 과학 못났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한국 과학 좋아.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은 오늘 보고 싶다고, 오늘 살아생전에 노벨상 타는 거, 노벨, 과학계 노벨상 타는 거 보고 싶다고. 우리가 안 되는 걸 바래요. 우리가 뭐 너 타지 말래? 누가 막어? 지금 대한민국 국민 중에 노벨상 타는 거 막는 사람 보는 거 있어? 그러니까 오늘 보고 싶다고. 오늘 살아생전에. 아, 2100년에 타겠지. 뭐 누가 대한민국 타지 말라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미국은 관심도 없어. 미국은 이미 너무 많어. 미국은 뭐 창고 열면 노벨상 굴러다녀. 우린 빵개니까 빵개, 그러니까 과학계에서 빵개인 한국의 특성상 민심이 보고 싶다고 살아생전에 뭐 블랙핑크 제니랑 옆에 과학 노벨상 딱 걸고 이게 춤 한번 추고 싶다고. 그게 뭐 어차피 세금으로 굴러가는 게 한국 과학계잖아. 우리 알면은 이제 하나 그러니까 내놓으라고. 소비자 입장에서, 세금을 내는 소비자 입장에서 내놔. <laughs> 어쩔 수 없어. 이제 진짜 내놓을 때 됐어. 그리고 양심이 있으면 내놔야지. 1950년대 이후로 돈을 얼마 들였는데 내놓으란 말이야. 내놔 빨리. 어? 이 말 해야겠어? 근데 솔직히 알잖아요. 솔직히 내가 볼 때 공학 교수님 다 알아. 근데 민망한 마음에, 아, 대한민국 일반인들이 잘 몰라요. 아, 일반인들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일반인들은 매년 노벨상이 미국과 그리고 특정 서유럽 국가들이 다 쓸어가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어. 너무 잘하니까 돈 세금 퍼부어가지고 타오라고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의 그리고 뭐냐 생계도 유지하는 그러한 비용도 다 대주면서 다른 목적, 인류를 구원하는 건 이분이 이미 하고 계셔. 우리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세금은 우리나라 타가지고 우리가 자랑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자랑하고 싶다고. 일반인들은 우리나라 잘 나가지롱 이거 자랑하고 싶다고, 딴 게 아니라. 그리고 타면 교수님들도 좋은 거잖아요. 물론 조금 배는 아플, 안 타신 분들은 배가 좀 아플 수 있겠지만 배가 배고파서 굶어 죽지는 않으시잖아. 물론 이제 한국의 속칭 어떤 분들 너무 비꼬시는 분들은 배 아픈 것보다, 배고픈 것보다 배 아픈 걸 못 참는다고 하지만 그렇지는 또 않아요. 진짜 굶어 죽게 되면 다 이제 배 아픈 걸 선택하시더라고. 그러니까 굶어 죽게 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계속 돼가지고 쿨찐, 지금 쿨찐들이 쿨찐이란 무엇이냐? 쿨한 척하는 하는 사람들. 일단 바로 그냥 제 생각에는 군대 한번 더 보내고 싶은데 또 이분들이 군대도 안 보내드리잖아. 이게 더 이게 심화되는지 모르겠는데 쿨한 척하는 틱틱대는 사람들이 많은 거는 이해해요. 이게 과학계나 특히나 교수진들 중에 그리고 박사과정 분들이 솔직히 현실 도피하신 분들이 많어. 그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 스스로도 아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위선양의 관점에서 인류 평화도 중요하지만 국위선양 관점에서 하나 타서 자랑할 거리 만들면 세금도 더 내고 그분은 뭐 100억 국민 메달 가져가시란 말이야. 돈을 안 준다는 게 아니라 타오면은 더 준다잖아. 하면 되잖아. 우리가 뭐 특수한 조건 걸지도 않고 국책연구기관에 뭐 무슨 이제 속칭 말하는 뭐 견학도 가지 않잖아. 국책연구기관 견학 가면 뒤집어질 거예요. 국민들이 아니 내 세금이 이렇게 그냥 낭비 정도가 아니라 차라리 낭비가 낫지 내 세금이 이렇게 그냥 증발하고 있나 이런 생각에 기절하고 마실 거예요. 그러니까 국책연구기관에 우리가 견학도 가지 않잖아. 그러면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뭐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 아니라 진짜 만들어야지. 양심이 있으면. 노벨상이 아니고 우리가 뭐 하고 있어요. 그거를 알면은 그냥 미국에다 세금 내지. 진짜 주편입 신청해가지고 국민 투표해가지고 편입 신청해주세요 하고 말지. 그거는 미국 서유럽이 많이 하고 계세요. 그런 자잘한 것들은. 그리고 인류 평화는 이분들이 잘 지켜주고 계신다고.